개지는 픽으로 바뀌고 있어.
다음번 호타루인가요?
<laughs>
아닌가? 시바,
조금씩 얘가 몸뚱, 몸뚱이가 약해.
호타루가 더 약하나요?
시바가 더 몸뚱아리가 약하던가?
시바가 제일 아래지, 근딜 중에.
시바가 제일 아래일걸요?
이 다음은 이제 원딜이나.
제일 아래인가?
<laughs> 꼬맹이들.
아닌 것 같... 시바 체력 몇이에요?
지금 기본으로 딱 이렇게 봤을 때는 일사일칠,
일삼일칠?
일사일칠.
일사일칠? 그러면은 아마 호타루가 더 낮을 수도 있어요.
시바가 근데 근딜 중에서 제일 약하지 않나 뭐?
방어력이 엄청 약해.
그래서 예, 아 방어력이 더
아, 그건 맞지.
방어력 쪽에서 되게 하자가 거의 뭐, 빅, 거의 빅터급 방어력.
예, 호타루,
공을 위해서
빅터급이면 하자 아니야?
시바 이런 애들이 너무
공을 위해서 잠시 벗어둔 겁니다.
오케이.
아? 아? 살아있는데? 미친년이야?
윤학이에요? 윤학이네.
어, 타라 끌었음.
아니요? 나 때려서 의미가
왠지
아, 안
있냐?
모르는데 타라가 깡 마이콘에 끌려.
씨발. 오, 씨발! 어, 피났다. 나이스!
뭐임? 저거 왜, 아.
로얄가드를 내가 맞아줬어.
아이.
아니, 잡기로 하늘로 사라져서 놀랬잖아.
아이, 로열가드 두 번째 타에서 같이 누웠는데 포탄 떨어지길래.
아하.
씨발, 안 돼! 티. <laughs>
일 탄은 제가 맞으면서 버텼는데 <laughs>
공제래라고.
공제를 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됐구나.
도망가야겠다.
어.
아닌 것 같은데.
도망가면 안 되겠다.
이게 것 같긴 한데, 아.
아우, 도망가야겠다. 존나 아프다, 이거. 에, 나 갈렸어요, 버려.
사선클이긴 했는데 안 될 것 같아.
안 된다니까. 존나. 시바포 여유로운 오후의 티타임.
<laughs>
오선클이 아니었기 때문에 안 된다.
하지만 시바는, 시바는 저게 맞아.
고기가 없으면은 빵을, 아니, 케이크를 먹으면 될 것을, 병신아.
그럼, 그럼.
뭐? 뭐라고요?
이번 타워는 그렇게 마시지 않아.
어, 아, 까비.
응.
케이크의 수호자. 님 장발, 장발장하다 걸렸네요.
어!
야, 그래도 타워에 죽었어.
아이, 타워 오늘 왜 이래 나네.
어, 미친. 이건 좀 아픈데.
아깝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잖아.
이게 오선클이었으면 다 죽였을 텐데. 사선클이었어.
아, 아파요. 아파요.
아, 내가 노장놈으라 저거.
아파요. 아프다고.
아프지만 곧 요즘
보시고.
아, 진짜 그만해. 못생긴 남자 얼굴 보기 싫어.
아, 야, 야, 언덕이었구나.
트루퍼랑 티모시랑 붙여놔. 기분 나쁘라고. 아, 진짜 티모시 나 되게 좋아하시네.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요. 파랑 이 자식 심리전 하네. 됐어?
아! 이건 그, 저를, 적을 죽이는 거에 대한 축하 파티.
이 번 까세요. 재료원이 결국 왔네.
와!
이 번 까, 이 번 까.
빠른 회군.
응.
주가 파티?
네, 앞. 경찰이 죽음을 기림.
동 제레온 그냥 뚫고 들, 나왔나 보네.
하랑호고 심리전에서 버텼어.
세로파님 미쳐있음.
응.
내가 아까 블래스트로 한대 갈겨놓고 왔더니.
어?
존나 멋있어 보였다, 야, 나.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나 안면 가드가 없을 건데?
아야.
얼마까지 때리려고, 진짜. 아유, 진짜. 나 되게 좋아하신다니들. 아유, 씨발.
와씨.
뭐 좀 아파.
아깝네.
아우, 야, 얜 또 왜 홍염 왔어. 아이, 콩뿌리세요, 씨발. 방지턱 엄청 많네.
어우, 그러네.
배경.
와우.
어쩔 수 없다, 이건. 씨발을 키운다. 가다가 제 아픔하고 펑할 수도 있어.
림멍글 때 쓰는 제 아프. 나이스.
그렇지? 그럼 trooper 가야지.
벨저가 가져야 되는데, 저거. 일단 휴톤이 맞고 있어가지고 안 됐고.
아, 네, 씨발.
까비?
아우, 미친놈.
근데 이거 시바가 안 맞으면 돼.
나를 깬당.
일단은. 레퀴엠? 어이구. 지랄났는데?
레퀴엠 자체는 피하는, 피하신 것 같은데.
먹나?
쏘리.
아이.
쏘리.
아유, 씨발 거.
보냈어.
원딜 둘 다 물려있음?
원딜 하나는 죽였어. 아깝다.
뭐라? 나이스! 나이스!
멋이나 벌자.
버프 먹으면 뭐 할 건데? 존나 헬라, 현란하게 죽였다, 뭔가. 그리고 진짜로 시바가 딜이.
살려줘.
<laughs> 다 죽이셔야 합니다. <laughs> 여기 조합이 짜증나서요, 내가.
진짜 짜증나긴 해.
어. 갈라 하면 자꾸 평판하려고 뭐 하려고 좋아서. 조합당 리첼이 필요하긴 한데, 마음 같아서는 지금 되게 레나때.
레나 땡기지.
어, 저 두 개 그냥 확 그냥 반으로 갈라버릴 수 있는데.
<laughs> 지금 너가 레나 했으면은 내가 아마 티모시 했을 건데.
저거 아주 뭉개버릴 수 있는데.
오른쪽에 제레온도 있었어요. 제레온한테 던져주네 날.
아이고야! 정념에 걸렸어.
조심. 아이고.
어, 어. 아, 나 죽었다. 아이고, 씨.
죽어버렸어요.
브렉이 판단력이 좀 아쉽네. 죽여버려.
아, 얘 뭔데 뛰려고 다 마세요, 또.
에이, 전화기 뭐야? 베리온 슬슬 레퀴엠 바꾼다, 이거.
아, 벨 살아? 빼야봐. 이거 레퀴엠 어디서 날라오고.
음흠. 중앙에 있다.
실바포 오긴 해야 돼, 이거. 먹는 게 되게 느려서.
아, 저건 실패했나 보네.
여기까지. 야, 여기 안 보인다.
여기서 보면 다 들어올 때 일단 커트는 해. 반피 밑, 금방 잡을 거야.
휴톤이랑 하랑 우측. 여기 아마 올 듯? 하나?
먹었다.
중앙에 하랑 있다.
조금 아프네. 음. 아이고, 다 숨었네. 어? 살아 물었다.
아, 살짝 멀어가지고. 나이스.
자연스럽게 드렉슬러 저기인데 타워 걸고
어, 안녕하세요.
나 상황 봐서 뛰쳐 올라갈 거야. 아유, 리텔
레킹 각제네 저거.
이상하다.
앞에서 그딴 개지랄을.
아이고야.
앞만 봐도 레킹 각제고 있긴 한데.
응. 아이고야, 깨졌다.
눕히긴 했다 한번. 근데 다시 일어나서 또
뺄 수 있으면 빼.
뺄게요.
쓰겠지. 수문신 한번 막아.
뺄 수 있으면 빼라는 말에 진짜 뺐는데.
응, 잘했어.
티티티티.
드렉슬러 먼저 오느라 그래. 드렉슬러가 잘 안 빠지네요, 이상하게.
아, 네.
내가 빨리 빠져줘야지 내가 빼는데 드래기가 안 빠져서. 그쵸.
돈 들어갔는데.
아이고, 날아간다, 이거. 여기 왜 휴천 핵펀치가. <laughs> 원딜 쏙쏙 빼먹었는데, 근딜한테 죽어버렸다.
아, 레퀴엠이 아직도 있어?
어, 안 썼어, 안 썼어. 인내심 시리즈. 와.
어?
스킬이 없다, 야.
아직 아니네.
죽여.
나 노장 너머라서 죽이기 힘든디?
나 파이크, 일 장 파이크.
응.
내가 일 장 파이크야, 괜찮아.
타라였는지 하랑이 우측에 있었고 이거에 아마 올 거거든?
중앙에 하라.
여기 그럼 타라다.
어, 너가 처맞는 거 뒤엔 구경꾼이 셋이나 있었어.
아, 이게 되게 불안했어.
하나, 하나 쳐다봐.
제레온이 올 게 뻔해가지고.
그래서 난 몸은 안 들려.
나도.
씨발, 타워를 깔라면 깔라고 지금 계속 이번 틱이, 아, 이제 열렸구나.
응, 열렸어.
아우, 더럽게 오래 걸렸네.
네, 여기, 여기 아까 밀어가지고.
아까 밀어서 <laughs> 열렸어.
다행이다. 체력이 안 차가지고 힘들어.
아?
아홉 시. 오, 너무 많은데?
날아갔다. 뭐지? 두 명 데려온 깔았어요. 레퀴엠 살아있어요.
루시안.
음, 티머시 풀렸어. 이게 성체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나도
사람은 어디 갔어? 아, 같이 죽었구나.
아마 스페 나올 거야.
음, 쇼크.
재미없어.
하랑은 언제 뒤졌대?
아까 거기 그, 몰라.
아, 거기에 휘말린 거야? 퍼레이드?
어, 그런 듯? 내가 먹는데 뭐 어쩔 건데. 아유, 미안하다. 공발은 조금 그래.
타라까지 대동했네. 이거 타라 물려고.
와, 벽 걸렸다. 좆됐음, 여러분 안녕.
그냥 빨리 죽겠어. 안 좋은데?
아, 탑 잡겠냐.
어? 시도하고 위치가 참 재밌네. 님 오늘 빠이빠이 많이 쉰다.
아빠, 아니,
미안해요. 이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아, 캐릭 있었으면은 끊고 그냥 돌렸는데.
응. 아이고, 내가 던진 거야.
앞에 다 비었구만.
어, 야, 이거 미친 짓 아니냐, 너?
이 층 있어.
어, 그래. 재료는 그걸 안 맞을 건데.
아, 썬더클랩이 없었어.
아, 가는 건 좋을 텐데, 앞에 자는
실풀이야, 씨. 다운기 잡기로 연기하고 있었더라고. 궁 쓸 타이밍만 있었어도 어떻게 봤을 것 같은데. 중간에. 시간이 안 나오더라, 궁 쓸 시간이.
막아야겠다. 몇 번으로 올라나.
왼쪽이네.
왼쪽 아닐 수도 있어요.
페이크일 수도 있.
그치. 저 친구가 페이크일 수도 있지. 페이크면 근데 저 새끼를 물어 죽일 수 있으면 좋은데? 아니네. 타라 유나 우측이다?
오른쪽.
오래 싸우지 마세요.
둘 다 놓치기만 했어, 그냥. 저것만 잡아, 별. 타라가 공치를 먹든 뭘 하든 나를 죽이든 쉽게 안 먹어. 애들 올라가요?
네, 봤어요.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얘?
그건 몰랐어.
어, 얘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는데?
저렇게 빠르다고?
그냥.
제레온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는데?
응. 휴토니아 뭐 바로바로 번지했을 건데.
예, 제레온은 뭐 어떻게 왔냐?
몰라?
보고 그냥 바로 달려나?
응, 그런 것 같아.
근데 재료 애초에 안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
이쪽으로 애초에 오지 않아.
애초에 여기 있어요. 나이스, 땄다.
이거 내가 그냥 물고 있으면 되겠다.
어, 유저도 물었, 아니, 파란도 물었네. 어, 나이스. 잘하면, 아이고. 근데 걔 어차피 그거 없는데.
이거 내가 그냥 여기서 얘랑 이러고 있으면 이게.
응. 세면은 그냥 내가 보면 돼. 한 번 센 거는. 바야바 없잖아, 친구야. 방금 쌍방 다운이었는데.
나이스. 이겼당.
잘 가. 내려온 희망 한번 줬어.
음.
쟤 이속 왜 이렇게 빨라?
몰라?
초진이니까?
평타를 존나 풀어. <laughs> 드렉슬러님 딜하게 해라.
파라 공 떨어졌어.
타라 올까봐 한번 내가 앞에 봤어.
맞다, 파라 뻔하긴 하죠.
아, 죽여봐.
뭐야.
몰라, 떨궜어. 실수로.
그냥, 그냥 궁 쓰고 들어갈래.
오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일단 오른쪽. 자리 있는 자리 자신 오른쪽.
하나,
에이. 첫 번째.
아야.
아파요. 사랑님 나옴. 사랑하랑이 어디로 나올까? 어, 이쪽으로 나온다.
나 어디로 나오든 뭐.
여기야? 의미가 없긴 한데.
아, 어떡할 거야.
<laughs> 어떻게 할 거야? 타라 재료 같이 나와요?
중앙으로 같이 나오네. 일단 재료 먼저.
돌려, 돌려, 돌려.
윤락이다, 이거. 어우.
오, 더블 킬.
오.
야, 씨, 벨저, 씨, 레벨, 벨저 레벨 왜 저래?
안 돼. 도원결의 탈퇴.
중간에 공 탔을걸요? 쟤?
에, 애초부터 일장일보.
응.
나 도원결의 탈퇴당했다.
왜 그러셨대?
돈이 탈퇴당했어요? 당신이 관우입니까?
네.
관우가 맨 처음 죽잖아.
자, 따봉을 받고 싶어요.
관우가.
하지만 못 받았어요. 돼.
그러네, 쟤 많이 죽었네. 관운정이네.
<laughs> 하지만 관우도 목숨은 한 개인데.
제일 많이 죽이고 제일 많이 죽었다.